여러분들께서 많이 관심을 보여주셨던 쥬니온 공기청정기를 저는 차량에 이렇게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햇빛이 <laughs> 너무 강하네요. 작동을 하고는 있는 건데 어, 팬의 소음이 거의 나지 않는 거죠. 제 생각에는 많은 분들이 어, 차량 안에 공기는 많이 간과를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차량 그 매트에 묻은 미세먼지들, 그리고 어, 뭐 에어컨을 켜거나 어, 난방을 켰을 때 그 송풍구에서 나오는 또 미세먼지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차량에 더욱더 적어도 운전할 때, 주행을 할 때만큼은 공기청정기를 어, 작동을 시켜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. 두 가지 필터가 여기 두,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초미세먼지까지 거를 수가 있는 거고, 이게 가장 강한 건데 이 정도임에도 불구하고 소음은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, 모델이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이제 위에 무선 충전이 되는 것과 일반형이 있는데, 어, 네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차량 밑에다가 유에스비를 연결하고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, 요즘에 보면은 이렇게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될 수 있게 나오는 차량도 있겠지만, 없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스마트폰 올려놓으면 무선 충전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운전을 하실 때나 어, 어디 돌아다니실 때 항상 저는 이렇게 차량 공기청정기를 이렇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.